주님을 배웠을 때 덜 당황스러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오늘 이제 주제는 부활입니다. 원래 이제 하나 더 붙였는데 이것만 다뤄도 내용이 너무 많아서 그냥 다시 하나 줄여서 가지고 왔는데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 부활은 부활이 뭡니까? 전도의 주제에 십 일 동안 하나님 내가 성령을 줄 것이니까 너희는 이 하나님 나라의 내 증인이 되라. 그럼 무슨 증인입니까? 이십이 절에 확실히 못을 박습니다. 예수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여 하리라. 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니까 너희가 죽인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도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라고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사도행전의 첫 케리그마 선포입니다. 케리그마는 선포라는 뜻입니다. 복음이 선포된 내용입니다. 핵심입니다. 마지막 장까지 그렇게 갑니다. 이십팔 장까지. 그러면은 사도들은 왜 초지일관, 하나님의 사도들을 통해서 초지일관 한 가지, 곧 예수의 부활만 전했을까요? 자, 사도행전 십칠 장입니다. 불신현장, 완전 불신현장이죠. 그전에는 주로 바울이 다 어디를 갑니까? 유대인들 상대였단 말이에요. 회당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회당은 뭡니까? 다 성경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이제 바로 부활을 선포를 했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에 가서 보니까 아덴이죠. 우상이 가득한 그런 지역이죠. 그 지역에 이제 분통함을 마음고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얘기하고 하나님의 계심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뭐라고 모여듭니까? 뭔 소리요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예. 그죠? 그때 하는 말이 뭡니까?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을 섬기는데 알지 못하는 신이 너희가 모르는 신은 하나다. 그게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 안에 만물을 지으셨고 그걸 주재하고 계신. 예. 모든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공급하신 이다. 모자라던 이런 정전에 성전에 이렇게 공급을 받고 지원을 받고 이런 것이 계시는 분이 아니다. 우주에 충만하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같은 경우는요, 불신 현장 전도의 교과서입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일에는 뭐가 없습니까? 우리의 일은, 우리는 실수하지만 하나님의 일에는 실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전도의 주제는 뭡니까? 부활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의 주제가 뭐가 된다는 거죠? 누구를 만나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단호하고 분명하고 확실한 것, 부활입니다. 예. 우리 민중이 옆에서 봤어요. 정건우라는 친구한테 내일 학원 가서 예배를 못 드린대요. 아니죠. 안 믿어서 못 드리는 거죠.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선택을 안 받았을 수도 있죠. 그건 우리가 모르는 일이니까 우리는 끝까지 권하고 전해야 되니까.
제가 한마디 했어요. 다 해도 <laughs> 지옥 가면 아무 쓸모 없는데 예배드려 임마. 예. 진짜 그래요. 그죠? 저와 여러분들에서 전도의 주제이고 내용이라는 거. 또 다른 한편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것이 내 것이 아닌 걸 줄 수는 없잖아요. <clears throat> 성도의 소망이고 능력이라는 거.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소망과 능력이 가득하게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부활은 복음의 핵심이에요. 대속과 부활은 복음의 양대 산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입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 있죠. 그 현장 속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에 대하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바리새인들 이제는 부활을 믿기 때문에 사두개인들은 안 믿으니까. 네. 그런 자들에게 이제 이 사실을 말함으로 인해서 그 무리들을 뭐하게 만든 겁니까? 이제 혼란스럽게 자중지란에 빠지게 만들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이십사 장입니다. 뭘 얘기하는 겁니까? 이제 다시 법정에서 증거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뭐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뭡니까? 그렇죠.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겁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그 사랑을 하는 이유가 우리에게 뭘 주시기 때문에요? 생명 곧 부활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하나님을 섬겨서 간절히 얻기를 소망했던 게 뭡니까? 그것이 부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이 복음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고 살 것인가? 남들보다 좀 더 나았다, 좀 더 못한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저는 말합니다. 거기서 거기더라. 예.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탄핵에서 체포영장까지 발부된 윤석열이가 얼마나 잘 나갔습니까? 검사 시절 얼마나 잘, 물론 이제 뭐 이렇게 좌천도 많이 받고 그랬지만은, 근데요, 어, 추미애 장관 때 법원의 결정이 정말 잘 났어요. 이것은 징계감이 아니라 파면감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추미애가 법무장관일 때 윤석열 총장을 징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안은 징계 사안이 아니고 파면 사항이라고 법원이 즉시 나왔어요. 그 정도로 지멋대로 산 거예요. 그야말로 검찰 권력을 최고로 향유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대통령이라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것까지 얻어 걸렸어요. 잠언에 보니까 종이 아내 집 여주인의 자리를 차지한 것은 재앙이라고 그랬어요. 정확하게 맞는 말이에요. <clears throat> 지금 뭐 경호처가 버티고 그러면 언제까지 버팁니까? 건드려서는 안 될 걸 건드렸어요. 자, 이번에 계엄군들이 간 데, 간 곳을 봐요. 제일 먼저 어디부터 가야 됩니까? 언론을 장악하려면? 당연히 엠비씨 가야 돼요. 엠비씨는 갔어요, 안 갔어요? 어디를 갔어요? 김어준이 집을 찾아갔어요. 그럼 이 계엄의 배후가 누구란 소리예요? 김건희란 소리예요. 왜 김어준 잡으러 갑니까? 갈 이유가 없어요. 그거 그냥 하나 유튜버에 불과한데 그걸 왜 잡으러 가요? <laughs> 김어준 잡으러 갔어요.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이 계엄의 총괄 책임자가 목적이 누구예요? 네, <laughs> 딱 나와요, 답이. 선관위 갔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대통령 선거 말고도 국회의원 선거의 참패가 누구 때문이라는 거죠? 뭐 때문이라는 거죠? 부정선거 때문이라는 거죠. 예. 이렇게 참 희한합니다. 지금도 극우 유튜버만 보고 있다는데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 아, 이런 정말 홍군을. 자, 그러면은 경호처가 버텨줘서 얼마나 버틸까요? 경비대가 막았다고 그러니까 부모들이 들고 일어났어요. 왜 부모들이 들고 일어나죠? 내 아들을 내란 동조 세력으로 만들 생각이냐, 전과 생각 안 된다 이거예요. 이제는요, 옛날처럼 군인들요 못 써먹어요. 왜요? 이제는 부모들이 더 그런 것을 잘 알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군도 이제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어, 특히 중간 간부들도 잘 알 거예요. 병사들 마음대로 안 된다라는 거. 정확하게 정당성 확보되지 않으면 힘들어요. 얼마나 애들이 요즘 똑똑한데, 그죠? 그러니까 이제는 그러면 이제 경비대 하나 남는데 그것도요 경찰이 이제 체포영장을 발부, 발부를 했어요. 체포를 이제 수배를 내렸어요. 출석하라는 거예요. 이제 경호처장한테. 버텨봤자 이, 삼 일이요. 많이 버텨봤자 한두 달이요. 그리고 건드려서는 안 될 거 건드렸어요. 이제까지 어떤 정권도 누구는 안 건드렸어요? 판사는 안 건드렸어요. 그러는데 대법원장들, 대법관들, 판사들까지, 이재명이 무죄적 판사까지 잡으러 <laughs> 누가 한 거예요? 그게 김건희 작품이라는 소리예요, 이게. 그러니까 판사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헌법재판소 말하는 거 보세요. 저는 법원이 저렇게 그 강경한 어조를 쓰는 건 저는 이제까지 평생 살면서 처음 봐요.
강경한 어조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요, 많이 화가 났다는 소리예요. 근데 판사들은 화 안 내요. 옛날 군사독재 시절에 그 수많은 모진 고문 흔적들을 보면서도 눈 감았던 분들이 판사들이에요. 그러고 나서 과거사 정리를 다시 재심하니까 또 재심해 주는 게 판사들이에요. 그 사람들 영혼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영혼을 갖기 시작을 해서 영혼을 갖게 만든 거예요. 이월 달 안에 헌재 결정이 날 겁니다. 아, 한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자, 그럼 봐봐요. 그때는 이제 파면되면 경호처 보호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죠. 그럼 어디 가야 돼요, 이제? 오히려 죄를 더해서 사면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한 오, 육 년 후에는 사면할 수 있는데 그것도 못하게 만들어요, 지금. 예. 세상이 말하는 귀신이 알려준 성공의 결과예요. 귀신이 알려준. 하나님이 왜 저런 무상, 무속 섬긴 자, 우상 숭배자를 대통령으로 삼았을까? 이미 박근혜 때 봤으니까 알았어요. 반드시 중간에 이제까지 지어온 모든 죄에 대한 것을 물을 것이다. 묻잖아요, 지금. 이걸 뭐 좌파 정권이, 좌파 세력들이 만들어낸다고요? 요즘 세상에 좌파가 어디 있어요? 온 천지하에 대한민국 지구상에 좌파 없어요. 그럼 미국도 좌파고요. 유럽은 완전 좌파예요. 그러면은 지금 뭐만 있어요? 민중들의 목소리가 커지는 이 시대에 한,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 시대를 아직도 모르는 거예요. 세상이 그래. 그런 세상을 우리는 뭘 봐야 되는 걸 통해서, 아, 사람들이 생명을 잃어버리면은 저와 같이 미련해야 되는구나. 서울대 법대 할아버지를 낳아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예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부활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다시 지금 보고 있잖아요. 뉴스 보면은 화딱지가 나요. 그래봤자 두 달인데 <clears throat> 나는 보수로서 화가 나요. 저는 진보 아니에요. 보수지. 법대로 살자는 거지. 그게 보수입니다. 자, 이 부활의 복음을 예수께서 뭐 하신 겁니까? 이루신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베드로가 예수를 고백하는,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생명의 은혜를 주신 은혜의 시대가 시작이 됐다라는 사인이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때가 됐음을 아시고 뭘 하십니까? 이제 친히 말씀을 하시죠. 내가 서기관들과 대제사장의 고난을 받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럴 때 제자들 중에 하나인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 힐난하여 가로되 베드로가 강력하게 비난을 합니다. rebuke라는 단어를 썼으니까. <clears throat> 예수를 따라다니는 이유가 성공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육신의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예. 목회자는 큰 목회를 꿈꾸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예수를 잘 섬겨서 예수님의 도움으로 큰 사업을 꿈꾸고, 재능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영감을 받아서 큰 재능을 발휘를 하기를 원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자연스러운 모습일 수도 있는데 그게 육신의 모습이 이래요. 예. 이러한 우리와 상관없이, 그러니까 오셨는데도 모두가 몰라봤고 함께한 제자들도 모르고 예수는 그리스도로 고백하는데도 모르고, 아, 모릅니다. 즉 메시아가 뭐하러 왔는지 메시아입니다라고 고백하고도 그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관심이 없는 겁니다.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알게 하시기 전에는. 이제 이런 우리와 상관없이 예수님은 부활을 하셨습니다. 자, 이게 뭘 뜻하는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그와 같이 부활할 것이라는, 어떻게 됩니까? 연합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연합이라는 거. 우리가 족구할 때 흔히 그러잖아요. 버스 탔다 그러잖아요. 예, 그저께요. <clears throat> 어, 어제 그저께인가 그저께인가 족구를 한 판 하재요. 남자들끼리 하니까 그냥 재미없잖아요. 뭐 해야 되죠? 엉덩이 맞기를 해야죠. 아, 박경환이 얼마나 약은지 몰라. 나 목사님 편. 상민이한테 그럽니다. 형이 저쪽 해. 메인 하래 형한테. 상민이가 또 자기가 메인 하라니까 또 그냥 멍하니 했어요. <laughs> 거기다가 정현이 데리고, 다음에 또 영미, 영준이인가? 영준인가 데리고 둘이 서에서 이렇게 나 경환이 그리고 또 별인가 이렇게 세 명이었어요. <clears throat> 하여튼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나하고 경환이하고 붙어도요 절대로 못 이겨요. 나하고 경환이를 떨어뜨려요. 그나마 족구는 경환이가 잘하니까. <clears throat> 아무리 봐줘가면서 하고 여유 있게 하면서 가고 애매한 건 저쪽 다 주고 그래도 점수가 안 돼. 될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차피 처음부터 이 게임은 끝난 게임인데 세게 찰 수가 없잖아요. 정현이 엉덩이 얼마나 큽니까? 눈 감고 차도 맞는데. <laughs> 그냥 저는 이제 안 맞췄어요. 박경원이 완전히 기대하고 꾸리고 꾸리죠. 있는 힘대로 찼는데 그 좁은 사이 틈 사이로 들어가고 공이. 그때 상민이 끝나고 하는 아씨 다음부터 족구할 때 목사님 편할래. 그게 버스 타는 게 이런 거야. 연합이란 게 그런 거예요.
내가 하지는 않았어. 근데 나하고 주님이 하나로 연결돼 있어. 운명 공동체, 생명 공동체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고 그분의 사심이 나의 사심이 되는 겁니다. 이걸 연합의 비밀이라고 그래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저와 여러분, 이 연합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 돼서 저와 여러분들이 죄사함을 얻는 겁니다. 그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돼서 내가 이제 부활을 얻는 겁니다. 이 연합의 비밀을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그래서 그분과 우리의 연합됨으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연합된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연합의 비밀입니다. 자, 부활에 이제 그러면 우리는 뭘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이제 예. 부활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참된 소망이 되시게 되길 바랍니다. 내 마음의 주여 소망 되소서. 예, 너무 아름답죠, 그렇죠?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예수님이 될 수 있다. 예수의 그 부활이 되는. 십구 절 볼까요? 십오 장 십구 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내가 원하는 문제를 해결을 하고 채움을 받고 그런 것뿐이라면은, 예, 그렇다면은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다 불쌍한데 더 불쌍한 자가 예수 믿는 우리라는 것이죠. 그런데 뭐가 있으니까 이 땅의 삶으로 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부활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확신하게 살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 십일 장에 보니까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해 어떤 여자들은 뭡니까? 혹독한 고문이나 자기들의 죽는 자들을 산자로 받아들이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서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해 구차히 타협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인생을 마치고 죽음이 다가왔을 때 뭐라고 그럽니까? 이제 후로는 나에게 뭐가 예비되어 있다고요? 면류관이 예비되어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부활이 없으면 면류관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부활의 모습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쭉 나와 있죠. 사 절에 보니까 뭐가 없다고요? 모든 눈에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고, 그 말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예수를 섬기며 사는 삶이 날마다 육신을 쳐서 복종하는 그런 삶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눈물이 있지. 안 그러면 뭔 눈물이 있습니까? 이건 의미가 깊은 것입니다. 예, 지금도 항상 기억나는 게 있어요. 나는 너무 좋은데 나정희 사모는 서울이 좋대요. <laughs> 저는 지금도 광양이 너무 좋아요. 예.
근데 남편으로서 미안하겠어요, 안 미안하겠어요? 미안하죠. 왜요? 본 자기 사명이 아니었는데 단지 김태형이라는 인간을 좋아하는데 저 인간 따라다니다 보니까 이제 서울살이를 못하고 광양살이를 해야 되고. 근데 광양이 좋아요. 앞으로 좋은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저기에다가 이제 누구냐, 우리 하루도 저렇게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 사람한테 가고 저 사람한테도 가고, 네. 거기다가 이제 도화까지 세 놈이 돌아다니면 예배드리기 힘들지도 몰라. <laughs> 이거 이거 나를 따라 하면서 끌고 뛰어다니면은 정말 정신이 없을 것 같아. 예, 그때쯤은 이 층에다 가다 놓을 수 있겠지. 예. 그래서 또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가장 좋은 구절 하나 팔 절이죠. 한번 보고 넘어가서 끝냅시다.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뭐가 없습니까? 없는 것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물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러니까 거기에는 어떠한 악도 없고 거짓도 없고 완전한 순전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순전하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치이는 게 있습니까? 예, 잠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은 그걸 기뻐하십니다. 또 그 순전한 믿음의 삶이 반드시 한 생명을 구원하는 데 아름답게 쓰일 것입니다. 천하를 얻는 것보다 한 생명을 얻는 게 훨씬 귀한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조그마한 편리와 유익과 그리고 성공이 아니라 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절대 근데 한 생명이 아니고 더 이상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의 빛과 소금의 삶, 그러려면 반드시 이 나의 부활에 대한 연합된 확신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이 아름다운 생명을 향한 천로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 여정이 나만 가는 것이 아니고 내 주변에 주께서 예비한 자들을 함께 묻혀서 가는 동행의 아름다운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생명의 여정이 여기 있는 이들의 십 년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죄인을 위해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지금도 죄인을 생명과 의와 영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부활의 은혜를 알고 주와 연합됨으로 부활을 얻어 부활의 소망에 선 삶을 통해 이 땅에서 하늘의 나라를 이루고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 겨울 수련회를 통해 함께 가는 생명의 여정으로 우리 주변에 예비된 자들을 섬기며 인도하게 될 우리 모든 조장들과 함께한 이들의 심령 심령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